왜 난을 다 죽이는 거야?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연방송 난 알아요의 난선생 이창입니다. 반가 반가. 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난 팔아요가 아니라 난장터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요새 이게 시대적 흐름인지 분위기인지 모르겠는데 많은 분들이 난을 좋아하시고 다른 식물 쪽에 계신 분들도 난으로 오시고 또 젊으신 분들도 난 쪽으로 많이 오십니다. 근데 난이 딱 하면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 난 학생님들은 아, 난 그게 키우기 어렵지 않아요. 키워보니 쉬워요 라고 다 아시잖아요. 누구나. 그리고 너무 흥미롭고 재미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취미로서 최고인 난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반 분들은 난 죽어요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난이들, 난 초보, 난 초짜다, 또 나는 똥손이다, 이런 분들한테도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종류들만 제가 덴드로비움 종류로 쫙 해서 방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도 좀 더 가벼운 그런 난들을 준비했고요. 구매하시는 분 중에서 아니 재배법도 알려주고 하죠. 그래서 저희가 정규 방송 때, 일반적인 판매 방송 때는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뭐라죠? 재배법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거를 내가 사고 싶은데 진짜 어떻게 키우는지, 몇 도인지, 우리 환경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 방송 끝나면 요거 판매 방송 끝나고 그냥 판매 영상 끝나고 바로 재배법하고 얼마나 쉬운지, 어떻게 키우는지, 분갈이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북대학교하고 MOU 맺어갖고 저희가 육종한 품종이죠. 덴드로비움 리틀 핑크, 아주 미니 타입의 긴기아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향이 좋고 봄 되면 그냥 무조건 피고 촉수가 잘 늘어나는 그런 품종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꽃대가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렇게 꽃대가 있죠. 이 꽃대 있는 상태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받으시면 꽃을 보실 수 있고, 꽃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화면에 또 나갈 거예요. 그 향은 아주 톡 쏘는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꽃대 있는 상태고요. 1번 덴드로비움 리틀 핑크는 저희가 판매가 20,000원인데 25% 세일해서 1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2번은 덴드로비움 리틀 핑크가 3개 세트예요. 3개 세트 60,000원인데 41% 할인해서 35,000원. 저희가 홈페이지에서 팔았던 거죠. 2만원에 팔았던 거고. 그 다음에 덴드로비움 리틀 핑크 5개 세트는 이게 선물로 도 괜찮습니다. 5개 세트는 50% 할인해서 50,000원씩. 그래서 같은 덴드로비움 리틀 핑크인데 1, 2, 3번으로 해서 수량이 5개일 때는 50,000원까지 할인되는 거죠. 50% 할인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일월성. 일월성이 참 유명했던 품종이고 앞으로도 유명하죠. 저희가 만든 품종이죠. 난 할아버지께서 해와 달과 별의 이름을 따서 일월성이라고 했고, 일월성이 원래 이렇게 쭉 늘어나요. 이렇게 쭉 늘어나고 세워서 키워도 꽃이 그냥 셀 수 없이 달리죠. 쉽게 키워요. 그리고 일월성은 철피석곡이라 그래서 중국에서 산삼보다 훨씬 더 약효가 좋다는 철피석곡하고 우리 품종하고 크로싱해서 석곡 종류하고 크로싱해서 나온 품종이고 좀 길진 하던데 꽃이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색이 약간 그린톤에서 핑크톤, 아이보리톤, 흰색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실생이기 때문에 오늘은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랜덤으로 발송되고 딱 요 사이즈예요. 그래서 가격도 부담 없고 키울 수 있는, 일월성 저희 갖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부담스러운 분, 그 다음에 처음 난을 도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품종이죠. 그리고 꽃 눈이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보니까 꽃은 다 필 겁니다. 많이는 안 달려요. 아직 어리기 때문에 많이는 안 달리지만 그래도 한 10송이에서 20송이 정도는 충분히 달릴 수 있는 그런 게 나옵니다. 꽃도 달려서 나가요. 그래서 꽃을 충분히 보실 수 있고 이런 사이즈로 나가죠. 일월성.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일월성도 끝나고 영상 재밌게 나갈 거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일월성이 저희가 소자인데 랜덤으로 나가요. 뭐 무슨 색깔 주세요는 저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나가는데, 4번 일월성은 요 크기죠. 요 크기로 개화 사이즈예요. 그래도요. 2만원인데 25%에서 15,000원. 그리고 5번이 일월성 소형, 이건 3개 세트 랜덤입니다. 3개 세트에서 6만원인데 35,000원 나가고, 그 다음에 일월성 소자는 5개 세트 10만원인데 이것도 50%에서 5만원이 나갑니다. 일월성 향도 좋죠. 그냥 이게 몇 년 키우면 향들이처럼 막 늘어나는 그런 아주 예쁜 품종입니다. 그리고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이원난농원에서만 판매하는 품종이죠. 그죠? 일월성 이렇게 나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7번 아다스트라 레드로즈. <laughs> 요만해요. 애게 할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순이 나오죠. 이렇게 순이 나올 거예요. 순이 나오는데 아다스트라 레드로즈는 이게 여기 어디 있어요? 아다스트라 레드로즈가 나중에 피면 이렇게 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집니다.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장소 없는 분들 이렇게 세우고 놔두면 이렇게 늘어져서, 우리 혹시 아필름이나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3년 정도 걸립니다. 3년에서 4년 정도 걸리고요. 꽃은 얘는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는 오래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내가 키우는 거니까 저렴한 가격에 구입해서 키우시는 난린이분들, 새로 시작하는 분, 도전한, 망설이면서 살까 말까, 키울 수 있을까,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가격대도 부담 없는데 원종의 느낌이 나고, 그죠? 향도 있고 다 이런 품종이에요. 그 중에서 아다스트라 레드로즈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필름, 그 다음에 또 뭐죠? 파리시, 아노스뭄 계통이 좀 단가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고 싶은데 좀 부담이 가서 못 사시는 분들, 그 다음에 죽일까봐 테스트 겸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절대 안 죽으니까요. 무조건 구매하시면 되고, 이 아다스트라 레드로즈는 전체적인 핑크톤에 안에 또 빨간 핑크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는 왜 그러냐면 아필름 아시죠? 연핑크에 쫙 늘어지고 혀 하얀 거 모르시나? 이거 아필름 나갈 거예요. 영상에 아필름이 있고, 그 다음에 아너스뭄이라는 게 있어요. 아필름과 아너스뭄이 이렇게 크로싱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죠? 나가는데 요거는 저희가 아다스트라 레드로즈는 15,000원입니다. 15,000원. 하나에 15,000원에 판매가 되고요. 자, 다음은 8번. 덴드로비움 맥케이 파리시. 아주 얘도 흥미롭고 재밌는 품종입니다. 딱 이렇게 애기같이 작죠. 맥케이 파리시는 아마 꽃대는 안 물릴 것 같아요. 올해는요. 내년부터 꽃이 핍니다. 그리고 맥케이 파리시를 보면은 얘는 아까 아필름하고 아까 아너스움이잖아요. 얘는 아필름하고 파리시. 근데 아필름이 어떻게 얇죠. 아너스움은 굵고 길죠. 그래서 아까 판매했던 아다스타 레드로즈는 길어요. 근데 얘네들은 아필름 엄마는 긴데 아빠가 짧아요. 그래서 나중에 통통해지면 여기가 3년 정도 된 거예요. 이렇게 3년 정도 크면 이렇게 커요. 근데 잎은 이제 떨어지겠죠. 떨어지는데 여기 보시면 꽃눈이 보일까요? 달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쫙 달려요. 이렇게 쭉 꽃이 꽉 찰 거예요. 요거를 3년 정도 되면 이렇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크기는 저희가 남파라에서 다시 판매할 테니까 그때 구입하시고, 오늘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난을 입문하고 싶은 분들, 누구한테 선물하고 싶은데, 야, 이게 이렇게 큰데, 그리고 내가 또 키우고 싶은데 다양하게 키우고 싶어갖고 좀 저렴하게 종자를 구입하고 싶은 분들한테 딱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진핑크의 혀 안에는 빨개요. 근데 혀만 어떻게 됐죠? 혀만 하얘요. 그리고 향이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이렇게도 자랄 수 있고, 얘도 아까 통통하죠. 이렇게 좀 통통하잖아요. 이렇게 자랄 수 있습니다. 요걸 눕혀서, 이건 지줄 잡은 거고요. 지줄 풀르면 이런 식으로 현애처럼 늘어나게 해서 꽃이 피고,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또 꽃눈이 전부 싹 다 달렸어요. 올해 전시회쯤 되면 꽃이 어마어마하겠네요. 마지막입니다. 9번 덴드로비움 파리시 세미엘바. 이 전까지는요 원종 대 원종을 크로싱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이브리드 교배종이에요. 하지만 원종만큼 좋은 향이 나고 특징이 있는, 보통 F1들이라고 하잖아요. 엄마, 아빠, 원종의 바로 직계를 우리가 F1이라고 그래요. 그런 거고, 이번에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원종입니다. 덴드로비움 파리시. 파리시 아시죠 다들? 보라색 꽃이 몽글몽글몽글 달려서 향이 정말 끝내주는 품종이죠. 근데 요것도 그 종자입니다. 근데 얘가 올해는 안 필 거예요. 아직은 애기입니다. 아직 어려요. 근데 어리다고 키우기 어려울까 그러지 않아요. 충분히 탄력받고 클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구나 키울 수 있고, 얘는 저희가 덴드로비움 파리시 semi-alba, parishii 그러죠. semi-alba인데 blue lip. 그러니까 parish는 보라색인데 semi-alba는 화이트에다 레드 립이잖아요. 얘는 근데 약간 보라색 톤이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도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요. 약간 연보라끼가 있는 화이트에 blue lip이 들어가 있어서 parishii blue lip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덴드로비움 파리시 blue lip이라고도 합니다. 얘는 저희가 15,000원 판매하고, 요거가 1년 정도 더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딱 정확하게 보시죠. 요 사이즈 이렇게 되시잖아요. 그죠? 요 비슷한 사이즈죠. 잎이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됩니다. 이 정도 다니면 꽃이 몇 대 달리겠죠. 그리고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이렇게 세웠을 때 그냥 서요. 지주 없어도. 눕혔을 때도 이게 단단해서 이렇게 길지 않고, 파리시나 이런 것처럼 길지 않고 단단하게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데 꽃이 확 피죠. 느낌이 틀려요. 이게 현애처럼 늘어나는 게 아니라 딱딱하게 나와 있는데 가득 펴갖고, 어우, 정말 볼만한 품종이고, 오늘 얘는 저희가 15,000원에 판매하잖아요. 근데 오늘 요 품종들은 다 3년, 4년, 5년, 10년 키우면 전부 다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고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1번부터 9번까지 덴드로비움 난린 분들, 초보인 분들한테도 좋고 선물용으로 가장 좋은 난에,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난이 뭐가 좋아 이런데, 아, 너 난 한번 느껴봐, 이게 좋아 하고 할 때 선물해줘서 한번 키워봐. 근데 오, 키웠더니 너무 이뻐. 그래서 난을 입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했고, 지금부터는 제가 각자의 좀 더 특징, 재배, 그러니까 1번부터 봤는데 물건을 이걸 사고 싶은데 과연 내가 키울 수 있을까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 영상을 듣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본 덴드로비움 리틀 핑크부터 시작해서 파리시아에 전부 다 오늘 했던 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덴드로비움. 최근 들어서는 그걸 석곡이라고 하죠. 일본에서는 새꼬끄라고도 하고. 나무, 그러니까 바위에서 잘 살든 나무에서 잘 살든 그만큼 건조함에 강한 거고, 햇빛만 충분하면 누구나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 저온에도 잘 견딥니다. 오늘 했던 친구들은 전부 다 5도 정도까지는 충분히 견딜 수 있는 품종이고, 온도 편차가 생기면 베란다에 그냥 놔두면 꽃이 피는 거예요. 아니면 확장형 베란다면 거실하고 똑같은 거죠. 거실에 창가에 두면 그냥 꽃이 핍니다. 밤낮 온도 편차가 생기면 보통 18도 미만으로 떨어지면 꽃눈이 때 되면 나는 키웠는데 꽃이 안 나오지 이런 게 아니라 긴기아늄처럼. 이 방송을 보시면서 긴기아늄 인기 많잖아요. 많이 키워봤잖아요. 긴기아늄만큼 쉽고 누구나 키울 수 있는 거. 제가 물어보면 긴기아늄 너무 좋아요. 매년 꽃대 나오고 꽃도 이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사실 긴기아늄보다 좋은 게 많죠. 많은데 모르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다 그런 쪽이고, 먼저 리틀 핑크는 사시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요거 그냥 또 키우셔도 되는데 요거 빼서, 자, 꽃이 지면 빼서 거의 뿌리밖에 없어요. 그죠? 다 턴 다음에 요거 얘는 성장이 좋으니까 여기 손가락 양쪽으로 2개 정도 그러면 한 지름 4cm 정도. 얘가 지금 만약에 9cm면 그죠? 13cm 정도 화분으로 들어가서 그냥 꽂은 다음에 bark만 채워서 키우셔도 되고요. 수태나 bark로 채워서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은 그냥 플라스틱 분도 괜찮고 토분도 괜찮고 이렇게 키우시면 되는데, 요게 또 재미가 있잖아요. 이거는 어떤 재미냐면 이렇게 있으면 한번 꽃이 진 다음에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아, 나 이거 너무 큰 거 싫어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사서 꽃이 진 다음에요. 한 4월경에 하시면 됩니다. 4월경에 꽃이 지면 이렇게 많이 달렸잖아요. 그러면 과감하게 이렇게 과감하게 뿌리는 다쳐도 돼요. 그냥 다쳐도 되니까 4월경에는 뿌리 괜찮습니다. 잘 들으세요. 뿌리를 하나하나 털 필요 없어요. 그냥 과감하게 가위를 집어넣고 자릅니다. 가위를 소독한 다음에 잘라요. 이렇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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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서 이렇게. 와, 나는 선생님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아, 괜찮습니다. 뿌리는 봄 되면 충분히 내리고 세력도 좋고 벌보도 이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자른 다음에 얘를 손으로 넣고 이렇게 손을 넣고 아래쪽 여기죠? 여기다 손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쪼개면 어떻게? 나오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쪼개요? 아니, 그냥 쪼개면 지가 알아서 떨어져 나가요. 이리로 떨어지든 절로부터 나갑니다. 이렇게 떨어지죠? 너무 쉽지 않아요? 자, 우리 피디님도 보고 신기한가 봐요. 자, 떨어졌잖아요. 쉽죠? 두 개 만들었죠? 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대충 중앙 정도 잡아요. 또 이렇게. 그러다가 한두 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그리고 안 되면 사이에 칼집을 넣어주면 더 쉬워요. 자, 이렇게 잡고 잡을 때 확 뜯으면 뿌리가 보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한 번에 엉켜 있는 게 딱 빠지면서 찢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살살살 해서 이쪽에 있는 뿌리가 절로 빠지고 양쪽에 있는 뿌리가 서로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잡고 살살살. 그리고 뿌리가 좀 떨어져도 괜찮죠? 시기적으로도 괜찮고 난이 강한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간혹 떨어지는 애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물꽂이 같이 하면 새끼 나옵니다. 새순이 나올 수 있고, 이렇게 자랐어요. 그럼 이렇게 잡은 다음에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죠. 하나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 털어요. 이게 털어서 이게 떨어져 있는 뿌리는 떨구고요. 이거 대부분의 뿌리가 살아있어요. 살아있는데 이렇게 긴 뿌리까지 필요 없습니다. 과감하게 어떻게 해요? 싹둑 소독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싹둑. 오히려 이렇게 잔뿌리 들어가는 것보다 꽃이 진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꽃이 펴 있을 때는 꽃 수명이 좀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이상이 없나 했더니 요런데 마른 가지 있죠. 이렇게 마른 가지. 마른 가지는 이렇게 해서 제껴서 자르고 상처 치료제를 발라도 되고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제가 첫 번째 작은 거는 작은 토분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잡고 딴 거 필요 없어요. 분이 낮으니까 뭐 바크 같은 거 깔 필요도 없고 토분이니까 그냥 잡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안에다 수태 말고, 너무 쉽죠? 말아서 수태를 말아서 토분에다가, 이게 이렇게 큰데 화분 작은 거 괜찮습니다. 원래 덴드로비움의 뜻이 라틴어로 나무에서 잘 산다. 나무나 바위에 붙어서 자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굳이 화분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 작긴 하네요. 일단 이렇게 심어도 내년까지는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수태를 적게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하나 완성됐죠? 자, 이렇게 하나 만들었죠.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두 번째 거는 조금 더 큰 분으로, 좀 더 크니까 큰 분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뿌리 이렇게 털어서 떨어지는 뿌리는 아예 빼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떨어서 떨어지는 뿌리는 이미 얘 뿌리가 아니죠. 죽은 뿌리니까 놔두고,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분에다가 수태 잡고, 얘는 뒤쪽으로 분이 좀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뒤로 자랄 거예요. 많이. 물론 이 미니 긴기아니움 리틀 핑크는 사방으로 잘 큽니다. 새순이 사방으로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절대 뒤쪽으로 순이 더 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뒤쪽으로 수태를 붙이고, 붙여서 이렇게 해서 쏙, 그죠? 이렇게 금방 만들죠? 자, 두 개. 이야, 쉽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이렇게 만들고 나머지도 또 쪼개도 돼요. 또 쪼개서 여기 보면 돼요. 쪼개볼까요? 또 이렇게 쪼갤 때 내가 도저히 안 나온다 그러면 요런 사이에 한 군데다가 가위를 집어넣어 놓고요. 그냥 아무 데나 넣어도 돼요. 벌브 좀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요. 안으로 넣고 어떻게 해요? 쑥 자르면 틈이 생기죠. 이렇게 틈이 생기잖아요. 틈이 생기면 이렇게 이렇게 또 만들었죠. 그 다음에 왜? 얘네들은 특히 이렇게 많이 만들어도 편해요. 이렇게 작게 떨어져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몇 개나 벌써? 우와. 이렇게 만들어서 지인분들 선물할 수도 있고, 내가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서 이렇게 장식해서 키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러시지 않은 분은 이걸 대품으로 그냥 더 큰 분으로 옮겨서 이렇게 난 크게 키우겠다, 그렇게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해도 안 죽고 잘 큰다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오늘 이 방송 보시는 초보분들, 난인분들 제가 말씀드리는데, 난 죽이는 법 아시죠? 화분 큰 거 심는다. 그죠? 그 다음에 난 전문 식재 안 쓰고 수태나 바크 안 쓰고 흙에 심는다. 물 자주 준다. 요거 때문에 죽는 거, 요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 개 함께 심는다. 그런 거 안 좋죠. 예, 심고 나머지는 지금 오늘 했던 파레시, 맥케이 파레시, 블루립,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1월성. 얘네들은 이 중에서 가장 추위에 잘 견디는 1월성이에요. 중국 쪽에서 운남성에서 와서 혈통이 그런데 나머지도 다 추위에 잘 견디고 하는데 기본적인 거 뭐냐, 이거 받으셨잖아요. 나 이거 어떻게 키우지 이런 분들 있죠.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이대로 그냥 계속 키워도 됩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까지 키울 수 있어요. 물 주기만 하면. 왜? 얘네들은 원래 이렇게 크는데 분이 크지 않잖아요. 그죠? 대부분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와, 식물이 이만해졌는데 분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쓰러져서 분이 <laughs> 크게 필요하면 이렇게 커버 같은 데 이렇게 넣어놓고, 그죠? 이렇게 이런 토분 같은 데다 이렇게 넣어놔서 세우면 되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키우면 계속 키울 수 있어요. 아, 나 분갈이 못해요. 식재가 없어요. 그런 분들 여기서 계속 키우세요. 키우다가 늘어나죠. 자라죠. 그럼 뿌리가 이렇게 뻗을 거 아니야. 바깥으로. 뻗죠. 그러면 그냥 고리 걸어서 놔두고 그냥 놔둬도 돼요. 단 뿌리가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노출되겠죠. 이렇게 바깥으로 많이 노출되면 노출된 뿌리는 물 자주 줘도 돼요. 2, 3일에 한 번씩 계속 줘도 돼요. 그래서 오히려 나는 성격상 야생화를 키우고 분재를 많이 키워서 물을 계속 줘야 된다 그러는 분들은 노출시켜서 물을 줘도 괜찮을 정도로 하고, 그러지 않은 분들은 이대로 내년까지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언제? 물을 언제 준다? 자, 이 소리 들리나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비스켓 부서지는 소리인가요? 그런 비슷하죠. 이렇게 바삭바삭. 여기 전까지 약간 꼬독꼬독 할 때 있죠. 그때 어떻게 해요? 물에다가 풍덩. 눈에 얘가 어떻게 해요? 둥둥둥둥둥 떠다녀요. 그래서 가라앉을 때까지. 그럼 끝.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키우다가 잎이 어느 순간 떨어질 거예요. 뚝 떨어지면 이래요. 나 어떡하지? 덴드로비움은 설사 병에 걸려서 다 떨어져도 괜찮아요. 절대 대가 안 죽습니다. 잘. 또 새순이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다. 못 키우는 법, 절대 사면 안 되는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빛이 안 든다. 그럼 사지 마셔야죠. 근데 우리 집에 저온 처리를 못한다. 우리 집이 너무 덥다. 365일 25도 넘는다. 그런 분들은 사셔도 됩니다. 단 꽃은 못 보죠. 그죠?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떻게, 이런 분들 있어요. 실질적으로. 자, 샀어요. 순이 나왔어. 또 나오고 또 나와서 순이 이만큼 나왔어. 근데 <laughs> 집이 너무 따뜻해갖고 꽃을 못 봤어. 이런 분들은 한 번에 보상받죠. 이사를 가셔서 온도를 떨굴 수 있는 데를 이사 가든가 온도를 떨굴 수 있는 거 18도 미만으로 겨울에 유지할 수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한 번에 몇 년 동안 못 본 꽃 한 번에 다 나옵니다. 그게 어떤 장점? 덴드로비움의 장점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게 번식이 됐는데 얘네들은 그럼 번식 어떻게 합니까 하잖아요. 이런 애들은 되게 쉽죠. 이런 덴드로비움들은 꽃이 핀 이후에 요런 데서 높을 꽃자 싸가자에서 새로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싹이 생깁니다. 이렇게 위에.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걔네들이 뿌리가 내리면 따서 심으면, 작은 분에 옮겨 심으면 번식도 되게 쉽고 그러기 때문에, 또 설사 내가 키웠는데 죽었어. 지하부가 다 썩었어. 이건 내가 난선생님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도 물을 많이 주고 화분을 큰 데 심으면 썩었어. 걱정하지 마세요. 대를 자릅니다. 더 이상 오염도 안 되게 잘라서 눕히세요. 그럼 여기서 또 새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난을 그동안 두려워서 못 키우신 분들, 나는 향이 없어요, 그런 분들, 나는 좀 키우기 쉽고 꽃도 잘 피고 향이 좋은 난이 필요하시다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난이 분들을 위한, 또 기존에 키웠는데 실패해 보셨던 분들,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 좀 더 재미있는 난을 선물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덴드로비움 세트 시리즈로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용기를 내셔갖고 누구나 할 수 있다. 나는 옛날처럼 특정인이나, 그죠? 아주 고위층이나 이런 분들의 전유물이 더 이상 아닙니다. 누구나 쉽게 난의 향을 즐길 수 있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시작은 이렇게 덴드로비움으로 시작하시는 게 어떻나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하는 구호 있죠? 매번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